처음 오는 양구 봉화산 와봤습니다.
최고의 조망이 있는 봉화산입니다. 봉화산에 오세요. 저 아래쪽에 내려가는
안녕하세요. 봉화산을 가기 위해서 양구에 왔습니다.
구암리 수림펜션, 구암 삼거리, 봉화산 정상, 저기 석현리 선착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는 구암리 봉화산 주차장입니다. 들어오는 입구는 도로공사가 한창입니다.
출발합니다. 봉화산 정상으로. 수림 펜션인 것 같습니다. 옆에 아주 예쁘게 잘 지어진 펜션이 있습니다. 여기는 산행 들머리, 봉화산 등산로 주차장이 있고 봉화산 정상까지는 2.2km, 2.2km 1시간 반 정도 가면 된다고 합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완만하게 숲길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끝없이 오르는 길입니다. 500m 왔습니다. 산악회 대장님입니다.
유튜브 하시느라고 아주 수고가 많습니다.
네. 봉화산 정상 1.7km 남았는데 사격장입니다.
<laughs> 네. 자, 여러분, 잠시만 주목해 주세요.
사격 훈련 시 안전에 위험이 될 수 있으니 주말에만 등산로를 이용하세요.
봉화산 정상이 한 800, 한 80 정도 되지만 여기 지금 스타트가 한 350 정도 돼요. 그러니까 뭐 등고선으로 따지면 뭐 한 550 정도만 올라가면 되니까 이렇게 어려운 곳은 아니고요. 여기 능선까지만 가시면 편안하게 오르내리 하시면서 가실 수 있습니다.
오르는 길에 보이는 조망, 조금만 올라도 이렇게 확 트이네요. 트레일 러닝 하는
이게 실리콘이 아니고.
우리 오랜만에 만났죠?
네. 이번에 처음 오는 양구 봉화산 와봤습니다.
봉화산 정상이 조망이 굉장히 좋다네요. 우리 같이 조망 즐겨요.
네.
<laughs> 봉화산 정상까지는 660m 남았고요.
아니, 밥 먹는 데까지 1km요.
양구는 국토 중앙에 있는 곳이고 국토 중앙에 있는 봉화산 정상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여기고요. 여기 정상 조금 지나서 점심을 먹고 신포 선착장 하산 예정입니다.
우리는 석현리 선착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있습니다.
네. 짧은 거 두 개, 중간 긴 거 하나.
계속 오르고 오르고 또 오르고 올라서 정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여기만 와도 좋네. 저 위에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올라오자마자 힘들게 올라오니까 조망이 확 트였습니다. 사방팔방 다 보입니다. 구름도 멋지고 올라가는 길도 아주 뻥 트인 길입니다. 아유, 멋있다. 아, 하늘도 너무 멋있고. 아, 저 앞에 보이는 것이 정상입니다. 조망 너무 멋있습니다. 양구 봉화산 정상 전이봉입니다. 야, 멋있다. 최고입니다, 최고.
응.
봉화산에 왔습니다. 조망이 끝내줍니다. 최고의 조망이 있는 봉화산입니다. 봉화산에 오세요. 봉화산 정상 올라가는 길입니다. 와, 너무 멋집니다. 여기는 꼭 와봐야 되는 곳. 아, 최고입니다. 최고. 너무 멋있어요. 한 시간만 올라오면 이렇게 멋진 조망이 펼쳐지는 산이 있습니다. 여기가 봉화산입니다. 양구 봉화산. 아래쪽은 이렇게 넓게 펼쳐지네요. 와, 너무 멋있습니다. 조망 끝내줍니다. 너무 좋아요. 멋진. 오, 하늘에 올려있는 것 같아요.
멋집니다.
아, 그래요? 예. 저 멀리 마지막 능선이 설악산이 보인다고 합니다. 정상에 봉화대가 있어서 봉화산이라고 합니다.
환영합니다. 산길TV님.
기가 막히네요. 봉화산에서 바라본 전경 너무 멋있습니다. 야, 하늘이 너무 멋있어요. 아, 봉화산 정상입니다. 돌을 이렇게 올려놔서 봉화산 정상석이 되었습니다.
나도 앉아서 찍어?
봉화산 정상입니다. 정상석은 이렇게 누가 돌멩이를 올려놨습니다. 실제로 정상은 여기입니다. 봉화산 정상. 네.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봉화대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를 봉화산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이 봉화대를 이용해서 신호를 주고받고 했습니다. 정상에서 정상석 인증을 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있는 곳이고,
저 앞에 게 사명산이야. 사명산. 저기.
아, 저 앞에 있는 게 삼양산?
사명산.
삼영산이요. 저 앞에 있는 게 양구의 대표적인 산 삼영산입니다.
양구에.
삼영산.
자, 이게 소지섭길이야.
양구에서 제일 높은 산.
연예인 소지섭 씨가 양구 일대를 배경으로 포토 에세이를 출판했는데 책의 배경이 된 곳을 소지섭의 길로 조성했다고 합니다.
소지섭의 길입니다. 소지섭하고 손을 만졌어요.
마음으로 걸어보세요.
<laughs>
이제 당신의 길이 시작됩니다.
예.
너무 멋있어요. 정말 멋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하산하는 길입니다. 하산하는 길도 야, 너무 멋지다. 아주 정말 멋집니다. 야, 고사목도 하나 있고요.
멋집니다.
정말 멋집니다.
여기 고사목도 있네.
와, 정말 멋있네.
사방이
사방이 트여가지고 완전 숨은 명산입니다. 숨은 명산.
아, 요새는 워킹을 안 하고
소양강입니다. 소양강. 소양강이 보이는 곳.
3년 전에 바위를 베어가지고.
여기는 봉수대 정상길입니다. 사방으로 탁 트여있는 조망 너무 멋있습니다. 봉수대가 있는 봉화산 정상 멋있고, 저 아래쪽으로는 저 멀리는 설악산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소양강이 흐르고 있고 쫙 펼쳐져 있습니다. 저 앞에 헬기장에서 점심을 먹겠습니다.
언니랑 같이 찍어줘.
모두들 봉화산으로 오세요. 최고입니다. 최고.
이게 뭐야?
소지섭 길이래 여기가요. 손잡어.
10년 뒤에는 진짜 나만의 길을 걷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열심히 키워놓고. 야, 저 나무 멋있다.
아, 그러니까. 오케이.
봉화성경이다. 봉화성경. 그러니까 여기가 비박지로 저 뭐 뜨는 데라 그러잖아. 일출 일몰을 다 볼 수 있어서. 애인이랑 데이트하는 기분으로 봉화산을 걷다.
그때 그 길을 설레임으로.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좋아.
또 안 하는.
내려오는 길도 너무 좋아.
모델이 되겠습니다.
네, 걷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인과 데이트하는 기분으로 이 산을 걷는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설레고 좋은 길입니다. 저 위에 있는 봉화대에서 우리는 내려왔습니다. 저 위가 봉화산 정상하는 길 최고의 조망을 즐기고 있습니다. 하늘하고 봉화대하고 너무 멋진 길입니다. 봉화산 하산길입니다. 조망도 최고, 바람도 최고, 하늘도 최고, 구름도 최고입니다. 너무너무 아름답고 걷기 좋은 길입니다. 비박하신 분의 배낭입니다. 여기서 비박하면 일몰도 볼 수 있고 일출도 볼 수 있고.
다이소에서 집게 1,000원에 사가지고 들고 다니시면서 쓰레기를 줍는 타임님입니다.
열심히 쓰레기를 주우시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산행할 때마다 클린 산행을 하십니다. 가져온 쓰레기는 모두 배낭 속에 집어넣고 하산합니다. 다음 수도권 산악회 정기산행입니다. 조망이 최고인 너무나 멋진 곳을 걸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산 정상부터 시작해서 내려오는 길 너무너무 멋진 길입니다. 숨은 명산입니다.
진짜 진짜 멋있.
정상에서 헬기장까지는 초원능선입니다. 대체로 여기서 비박을 하십니다.
여기는 헬기장. 여기서 주로 비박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비박을 하면 해 뜨고 해질녘이 너무 멋질 석현리 선착장까지는 4.9km.
것 같습니다.
여기는 길이 아주 완만하고 부드러운 흙길입니다. 초록초록한 숲길을 걸어서 하산합니다. 아직도 4.7km 남아있는데 이렇게 내려가면 당연히 또 오르막이 있겠죠. 어이구. 오! 엄청난 가파르게 내려가는데 한 급경사를 한 500m 내려온 것 같습니다. 정상에서 완만하게 걷다가 갑자기 급경사를 내려오다가 다시 완만한 길을 따라 걷겠습니다. 정상에서 1.1km 내려왔고 석현리 선착장은 4.5km 남았습니다. 지금 이 길을 따라 쭉 내려가고 있습니다. 계단을 가파르게 올라왔더니
어이구, 어떤 수가 있대?
석현리 선착장이
잘못된 거 아니야?
4.1km 남았습니다.
키로수가 많이 안 줄어.
엄청나게 가파른 내리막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리막길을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솔솔 불고 애인하고 걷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산은 애인입니다. 여기는 석현리 주차장 3.5km 남은 곳입니다. 몰지각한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현실입니다. 봉화산 정상에서 2.1km 걷고 석현리 주차장으로 3.5km 남았습니다.
여기도 어떻게 이걸 묻어놓고 다녀.
간식을 먹으면서 쉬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 먹어? 집에서 내가 입질하니까 먹고 싶.
좀 마셔.
응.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곧 수박이 땡기는 계절이 왔습니다.
그걸 팩으로 내는 거 있잖아. 200짜리.
찬찬.
선착장 쪽으로 쭉 갑니다. 2km 더 가면 이제 산행 끝입니다. 수도권 산악회는 이리로 오세요. 2.5km 석현리 선착장으로 갑니다. 이 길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장님 말을 안 들어요. <laughs> 이 말 안 듣는 사람들입니다. 분명히 대장님이 오른쪽 오라고 했는데 왼쪽으로 내려가네요. 저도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는 길이라서 좀 미끄럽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별로 많이 안 다니는 길이라서 흙길입니다.
알았으면 더 그랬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저 아래쪽 소양호를 가까이 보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길, 가지 말라는 길인데 너무 좋습니다. 여기는 좀 바위가 있어서 위험하긴 위험하네요. 그렇지만 밧줄이 다 되어 있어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조심 잘 내려가야 됩니다. 이제 석현리 선착장으로 2.2km 갑니다. 멋진 호반길 잘 걷겠습니다. 이제 좋은 길이 있네. 좋은 길로 걷겠습니다. 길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호반길 너무너무 좋습니다. 왼쪽에는 강물이 흐르고 발바닥은 폭신폭신하고 너무나 멋진 길입니다. 강물에 식물을 심어놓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강물의 색깔도 너무 예쁘고, 아, 너무나 멋진 곳입니다. 야, 아, 좋다. 수변 숲길 경유해서 내려왔고 그냥 내려와 석현 삼거리 내려오면 여기서 이리로 내려옵니다. 아직 석현리 선착장까지는 0.9km 남아 있습니다. 석현리 선착장입니다. 아직 900m 더 가야 됩니다. 봉화산은 양구도심 정남향에 있는 해발 875m 산입니다. 정상에 올라보면 양구 시내를 한눈에 볼 수 있고 양구를 둘러싼 사명산과 대암산 자락을 조망할 수 있으며 정상에 봉화대가 설치된 데서 봉화산이라고 유래되었습니다. 선착장까지 이런 길을 따라서 걸으면 됩니다. 선착장이 곧 나올 겁니다. 자, 여기는 석현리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산행 잘하고 멋진 조망 잘 보고 양구에 있는 봉화산 멋지게 산행하고 왔습니다. 올라가면 주차장입니다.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전골은 10,000원이고 짜밥도 10,000원입니다. 여기가 봉화산 정상인데 저 뒤에 반대쪽에서 올라와서 이렇게 따고 이렇게 따라 내려왔습니다.